Green eighteen. Green ninety-nine. Hut.
요새 정말 눈부신 활약을 하고 있는 팀이 하나 있죠. 갑작스럽게 엄청 많이 뛰고 있는 팀이 있는데 바로 라이온스입니다. 디트로이트 라이온스인데 엄청나게 이겨 제끼고 있어요. 자, 시즌 시작했을 때 일 승 육 패였습니다. 시즌 시작할 때. 이 팀이 특히나 한참 못할 때 충격적이었던 게 바로 오에서 칠 주차입니다. 오에서 칠 주차 때 이 bye week 직전이었거든요. 육 주차가 bye week였는데 오 주차에는 페이트리어츠 상대로 이십구 대 영으로 완전 말도 안 되게 진짜 떡 빨립니다. 그리고 칠 주차에는 카우보이스 상대에서 이십사 대 육으로 떡 빨려요. 이 두 번의 정말 압도적인 패배 이후에 완전히 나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구 주차에 이제 그린베이 패커스라는 보약 한 점 먹고는 육 승 일 패로 지금 시즌 후반기에 성적이 엄청 좋아요. 근데 뭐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성적이 좋은 데는 당연히 언제나 엔에프엘에서 그렇듯이 뭐 이 팀이 원래 수비적으로 엄청 약한 팀이었는데 뭐 갑자기 수비가 올라갔다, 뭐 공격적으로도 리시버들이 각성을 했다, 제러드 고프가 잘해줬다, 뭐 여러 이야기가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감독인 댄 캠벨입니다. 이 사람이 되게 옛날에 선수로도 뛰었던 사람이거든요. 굉장히 파이팅이 넘치고 선수들과 소통하고 공명하는 류의 어, 그런 약간 덕장형의 좀 감독입니다. 그래갖고 어, 작년인가 경기에서 팀이 좀 석패를 당하자 약간 진짜 진심으로 우는 모습이 나오면서 어, 많은 엔에프엘 출신의 선수들이 아, 저런 감독 위에서 뛰면은 진짜 무엇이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뭐라 해야 될까, 팬분들부터 시작해갖고 선수들의 존경을 굉장히 받는, 많이 받는 감독이에요. 그래서 이 감독이 올해 사실 굉장히 좀 잘하게 되지 않을까 하고 많이들 기대를 했어요. 왜냐면은 확실히 그 명감독 중심으로 팀이 똘똘 뭉치는 것만큼 또 강한 게 없기 때문에 그 잘하고 있는 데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러닝 게임이 먹혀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러닝 게임이 먹혀들게 되면서 그 러닝에서 나오는 플레이 액션의 어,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공에 대한 지배권, 공 점유 시간도 확 늘고 그러다 보니 공격력도 늘고 같이 수비력도 느는 이러한 선순환이 이뤄지고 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해 하는 러닝 중에 가장 핵심적이고 얘네가 잘하는 플레이, 그리고 살짝 우리한테 생소할 수 있는 러닝의 한 종류인 카운터 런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러닝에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의 종류의 러닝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뭐 현재 많은 사람들한테 알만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zone running이죠. 특히나 outside zone running이라 해가지고 이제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필드를 길게 늘려서 러닝백이 달려나가다가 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정하는 outside zone rushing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대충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고 영상도 여러 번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설명해야 될 개념은 바로 카운터라는 전술입니다. Newbie 여러분께는 outside zone rushing이 훨씬 더 친숙한 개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셔너헨이 들어오면서 확 인기를 끌었거든요. 하지만 모든 사실 모든 전략은 돌고 돈다고 이제는 바야흐로 파워와 카운터 러닝이 대세가 되는, 대세까지는 아니지만 매우 잘 먹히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라이언즈의 카운터가 굉장히 잘 먹히고 있어서 카운터 전술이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오라인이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tight end예요. 이 쿼터백이고 러닝백이에요. 오라인, 어, 오라인 뭐 left tackle, right guard, left guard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보통 수비가 요새는 이런 식으로 두 명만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카운터라는 건 어떤 거냐면 오른쪽이 이런 식으로 다 수비들을 밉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모두 다 밀어요, 수비를. 그러면은 상대하는 수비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했어? 어? 얘네 오라인이 다 왜 왼쪽으로 밀지? 야, 씨, 왼쪽 러닝인가 보다 하고 왼쪽으로 살살 움직이겠지. 요쪽으로. 다 왼쪽으로 움직이니까. 그리고 쿼터백도 공을 들고 마치 러닝백한테 주듯이 이렇게 뒤로 움직여. 쿼터백이. 그런 상황에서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왼쪽에 두 명의 lineman은 이 왼쪽으로 같이 미는 게 아니라 요렇게 돌아 나갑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러닝백은 여기서 마치 일로 가는 것처럼 하다가 요 틈으로 달려나가는 게 바로 카운터 run이에요. 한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움직이는 바둑알과 함께 해봅시다. 큼지막하게 그릴게 대신에.
자, 여기서 보시면 시작했죠? 그럼 여기 쿼터백이, 쿼터백이 있고 러닝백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플레이가 시작되면 요런 식으로 다 같이 밀어요. 다 같이 밉니다. 예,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으로 다 밀면 얘가 이렇게 밀릴 거고, 얘가 이렇게 밀 거고, 얘도 이렇게 밀 거고, 얘도 밀릴 거고, 얘도 이렇게 밀릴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정확히 말을 하면은 아마 얘는 더 밀어서 여기를 밀고 있겠지만, 그리고 얘도 이렇게 밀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네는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요렇게 미는 걸 보고 일단 수비들이 먼저 어? 하고 옆으로 빠져요. 어, 야, 이쪽 rushing이겠다. 왜냐면 O-lineman이 이쪽으로 미니까 어, 이쪽 rushing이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빠집니다. 최후방에 있던 safety도 어, 야, 야, lineman이 절로 움직이는데도 요렇게 빠집니다. 요렇게. 그쵸? 근데 이 상태에서 아까 이 O-lineman이 요렇게 blocking을 한댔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네도 슬슬 이쪽으로 움직여졌어. 얘네도 요렇게 움직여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러닝백이 요렇게 움직입니다. 어, 러닝을 하다가 요쪽에 거대한 틈이 발견되니까 요로 파고드는 거예요. 러닝백 입장에서는. 그래서 러닝백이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들고 나가는 겁니다. 이 중에서 얘가 만약에 블로킹할 곳이 없으면 앞에서 전진 blocking도 해주는 거죠. 요런 식으로. 앞에서. 이런 식으로 크게 흥하는 게 바로 counter run이에요. 근데 이런 power run, 흔히 말하는 power counter run의 장점이 뭐냐? 장점은 다른 게 아니고 우리의 O-line이 physical적으로 우위에 있으면 이 우위를 거의 가장 완벽하게 활용하는 전술 중 하나입니다. 이 outside zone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라인의 blocking 라인 자체를 outside zone은 여기서 있으면 zone rushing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게 O-line들이 빼야 되기 때문에 사실 O-line은 blocking 능력이 뭐라 해야 될까, 상대를 완벽하게 제압한다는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틈을 이렇게 길게 뻗쳐줘가지고 여기서 러닝백이 아, 여기로 튀면 되는구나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zone run이라면, 여기서는 순수하게 우리 O-line이 덩어리지고 O-line 힘이 강하다, 야 씨, 우리가 너네 힘에서 이기는데 하면 그 힘을 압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략 전술이에요.
라이온스가 굉장히 단단하게 전신무장을 하고 감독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 상태에서 또 전투적이야. 아, 야, 우리 전쟁하러 들어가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뭐라 해야 될까, 강인한, 어, 뭐랄까, 전략적으로 굉장히 예쁘고 fancy하고 막 민첩하고 이런 것보단 야, 미축구 무슨 스피드는 개뿔, 덤벼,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그야말로 전술이 간단해. 야, 너, 넌 딴 거 할 거 없어. 네 앞에 있네 그냥 쭉 밀면 돼, 일로. 야, 너도 여기로 쭉 밀어. 너네 세 명은 무조건 니네 앞에 있는 선수들을 안쪽으로 쭉 밀고 너네 두 명은 튀어나가서 얘 러닝백 앞에 있는 애들 그냥 조져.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러닝백이 어? 어? 나는 그냥 가만히 이쪽으로 페이크 한번 주고 이렇게 뛰면 되는구나 하고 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운터 런을 막으려면 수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수비 입장에서는 카운터 런을 막으려면 말 그대로 힘으로 이겨야 돼. 여기서 얘가 안 밀려야 돼. 얘가 얘가 여기서 막 밀렸는데 응? 안 밀려? 하고 안 밀려야 되는데 얘가 막 호호호 하고 밀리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이쪽으로 쑥 하고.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수비 입장에서 이미 밀려. 밀리는 게 확정이 됐으면 수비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다른 선수 한 명을 더 데리고 내려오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로. 아니면 여기서 얘를 얘를 좀 뒤로 물린 상태에서 얘를 같이 간을 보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수비 한 명을 더 투입하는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무지막지한 카운터 러닝 전술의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클래식하고 굉장히 전통적이고 강력한 건데 여기에 여러 좀 뭐라 해야 되지? 잔구김 같은 좀 잔기술들을 넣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여기서 있죠. 그러면 여기 있고 쿼터백이 있고 풀백을 한 명 넣습니다. 음. 그 풀백을 요런 식으로 움직여요. 요런 식으로 움직여서 여기도 같이 블로킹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야 진짜 이렇게 되면은 진짜 이쪽 블로킹이네 하고 얘도 이렇게 달려가는 느낌을 하는 거지. 얘조차도. 근데 알고 보니까 웬걸 얘가 요렇게 빠져나오고 얘도 요렇게 이런 식으로 러닝을 짠다던가 뭐 타이트 엔드를 살짝 블로킹을 하는 듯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 단순할 수 있는 러닝에서 살짝살짝 변형을 주고 그 변형을 준 거를 통해서 수비가 아씨 야 못 참겠다 야 너 내려와 해갖고 이 수비가 내려오면 그걸 기가 막히게 노리는 게 누구냐? 바로 제러드 고프다. 이 제러드 고프가 팀의 러닝이 잘 될 때 충분히 passer로서 위협적일 수 있다는 거는 이미 검증이 되었잖아요. 팀을 슈퍼볼까지 이끌었으니까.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실히 일선에서의 강력함, 아까 말했지만 power counter run은 자기 우리의 일선이 강하면 그거를 최대한 활용하는 대표적인 전술 중에 하나인데, 이 오라인 일선에서의 강인함, 특히나 러닝에서의 강인함을 중심으로 그 이점을 maximize, 최대화시켜가지고 게임 전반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바로 라이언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플레이 화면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카운터 런입니다. 전술을 좀 소개해드리면 이쪽 두 명의 선수가 이 선수를 비롯해서 특별히 이 선수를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동시에 이 선수는 여기서 안쪽으로 밀어 넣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요 선수는 바깥으로 돌아 나갑니다. 그리고 이 선수 또한 바깥으로 돌아 나가서 결과론적으로는 여기에 거대한 틈을 만드는 게 이 카운터 러닝 전술의 목표예요. 왜냐면 얘가 요렇게 달려나가다 요렇게 뛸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플레이가 어떻게 진행되나 한번 봅시다. 자, 플레이가 진행되죠? 보셨나요? 슬로우 모션을 한번 더, 한 번만 더 좀 세부적으로 봐볼게요. 자, 보시면 이 라이언즈가 살짝살짝 잔주름을 넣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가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원래 전진 블로킹을 담당하는 풀백 선수잖아요. 이 선수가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라인베커진과 이 선수 비진이 어 왼쪽이겠다 하고 이쪽으로 살짝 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쪽이 훨씬 더 옅어지겠죠, 아무래도. 한번 요거를 우선적으로 한번 봐봐요. 자, 움직이는 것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플레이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두 가지예요. 일단 첫째, 요 선수가 라이언스의 힘에 얼마나 밀려서 라이언스의 오라인이 이 라인을 얼마나 잘 막아주냐. 둘째로, 분명히 이쪽에서 쇄도에 들어오는 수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 선수라든가 이 선수를 여기에서 전진하는 lineman들이 얼마나 퍽 하고 완벽하게 제압해 줄 수 있느냐. 이 두 가지 이슈입니다. 이 두 가지가 성공을 하게 되면 이 선수가 이쪽 가에서 벽을 하나 만들어주면서 거대한 구멍이 생기게 돼요. 자, 플레이를 천천히 진행을 시켜보면, 자, 벽은 완벽히 세워졌습니다. 이 지금 몸이 거의 구십 도로 돌아 들어갔죠. 그죠? 그리고 이 선수도 완전 풀 전투 모드입니다. 지금 때려 죽여버린다는 기세로 달려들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러닝백도 이쪽으로 마치 달려가는 뉘앙스를 취한 뒤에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카운터라 그랬죠. 자, 여기서 충격은 일어났습니다. 라인베커가 어? 망했다 하고 바깥쪽으로 들어오는데 여기 전진 블로커 있고 여기 러닝백 있죠.
자, 여기서 들어오는데 여기서 러닝백은 이미 방향을 꺾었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tight end가 딱 잡아주죠. 이미 방향을 꺾은 러닝백. 요쪽 라인은 보세요. 개박살이 나 있습니다. 완전. <laughs> 아니, 이게 저도 보고도 좀 당황스럽던데 이게 제대로 서 있는 지금 바이킹스 디펜스 수비수가 많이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말 오라인이 압도적으로 상대를 완전 밀어 제껴버렸고 여기서도 얘가 이걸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공간이 무슨 진짜로 자유로만큼 이렇게 벙 뚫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 라이언스를 위시로 한 엄청나게 physical한 러닝이라는 거거든요. 여기 보세요. 이 진짜 이 엄청난 공간 한번 보시고 여기서 반면에 이 제대로 서 있는 사람 한 명 없는 이, 이 바이킹스 수비진 현황을 한번 보세요. 이게 얼마나 라이온즈의 이 공격진이 정말 어 우리 절대로 너네 쉽게 보내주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가짐으로 어, 나왔는지 확연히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에요. 이쪽에서 보면 훨씬 더 명백해집니다. 자, 우선 풀백이 자리를 꼬으면서 이쪽으로 모션 주면서 라인베커들 이끌죠. 이목 한번. 그리고 어떻게 된댔어요? 여기서 밀어 제끼고 돌아 나간댔죠. 자, 밀어 제꼈습니다. 밀어 제꼈어요. 돌아 나가고 있어요. 러닝백은 이쪽으로 뛰는 느낌 나고 있어요. 자, 치, 쳤습니다. 치고 그대로 방향 꺾었죠? 방향 꺾은 순간 여기서 보시면 이쪽 각도에서 더 잘 보이는 게 아까 같이 밀어줬던 라이트 태클이 이제 얘 완벽히 제압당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튀어나온 라인베커를 덕 하고 가로막습니다. 이 대 일로 할 일이 끝났으니까 그 다음 라인으로 가는 거예요. 보세요. 자, 여기 막는 거 보이죠? 여기 막았죠? 여기 얘 죽었죠, 지금? 여기 그러면은 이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보세요. 진짜 얼마나 큰지 한번 보세요. 이 공간이. 말이 됩니까 이게? 차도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상대를 정말 제압하고 그야말로 아비규환을 만들어버리는 라이온스의 이 공격진, 오라인의 physical함도 대단하고 이러다 보니까 라이온스가 사실 굉장히 physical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너무나도 자신들의 이 강력한 오라인을 기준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상대하는 수비들 입장에서는 정말 정신무장을 단단히 하지 않고는 쉽게 상대하기 힘든 그런 팀이 되고, 이렇게 일선으로 앞선으로 이걸 막기 위해서 한 명, 두 명씩 빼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뒤에 공간이 비니까 이 함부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게 이 라이언스의 쿼터백진과 라이언스의 리시버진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들을 중심으로 한 플레이액션 패스까지 모두 다 한 번에 당하게 되면서 정말 상대하는 입장에서 막기 힘든 굉장히 어려운 조합이 탄생이 됩니다. 이게 바로 라이언스의 힘이고, 혹시나 게임을 보시다가 이렇게 한쪽으로 lineman이 상대들을 다 쓸어 넘겨버리고 반대쪽으로 튀어나오는 카운터 비슷한 전술을 쓰면 어, 저거 픽다운이 말했던 거다. 저거 라이언스가 오늘 정말 작정하고 나온 거구나 라고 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